안녕하세요. 하루에 삼 분, 삼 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스포츠 정보방에 오시면 바로바로 새로운 정보 반영해서 프리뷰, 구매율, 라인업이 업데이트되니 간편하게 챙기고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육 개월 전에 영입을 확정한 양민혁을 홀대한다는 비판과 마주했는데요. 토트넘은 지난해 십이월 중순 양민혁의 조기 합류를 요청했죠. 칠월 한국 프리시즌 경기에서 양민혁의 입단을 알리는 등 적극 홍보 및 활용 자세를 보였다는 점에서 나쁘지 않은 미래가 기대됐는데, 토트넘 훈련장에 합류해 주장 손흥민이 보는 앞에서 몸을 만드는 장면을 보여주는 등 관리에 들어간 모습이었죠. 또 울버햄튼전 벤치에도 앉히는 등 경기장 분위기 적응에도 애쓰는 모습이었는데요. 올해 일월 일일 등록됐고 등번호 십팔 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영입한 선수를 놓고 팬들에게 아직 확실하게 알리지 않는 자세도 보였는데요. 구단 공식 홈페이지에 양민혁은 아직 없죠. 성인팀은 물론 이십일 세 이하, 십팔 세 이하 팀에서 양민혁의 얼굴이나 이름을 전혀 볼 수 없는데요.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도 양민혁의 사진은 없습니다. 토트넘의 미진한 행적이 낳은 실수지만 홀대론을 더 키우기에 적격인 어처구니 없는 자세인데요. 이런 토트넘의 태도는 지난 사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를 앞두고 공식 기자회견에 나섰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불성실한 자세와도 연결되죠. 당장 양민혁이 리그 명단에 오르기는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이죠. 공격진에는 손흥민, 도미닉 솔랑케, 브레넌 존슨, 데얀 쿨루세프스키, 티모 베르너로도 충분한데요. 오히려 중앙 수비 붕괴로 수비 재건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더 큰 화두입니다. 하지만 양민혁이 뛰었던 K리그 비하는 물론 영입을 해놓고 활용 계획조차 없다는 것은 황당하다는 반응인데요. 양민혁보다 더 어린 마이키 무어를 명단에 올리고 활용했던 것을 고려하면 더 그렇습니다. 같은 국적의 주장 손흥민이 없었다면 양민혁을 제대로 보지도 않았을지 모른다는 시각도 내비쳤는데요. 호주인 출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호주 국가대표와 일본의 요코하마 에프 마리노스를 맡아 한국을 모르지 않지만 수준차 운운은 마치 양민혁이 필요없는 자원으로 자신과는 연관없는 영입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도 같죠. 향후 일정 중 양민혁의 데뷔 가능성이 큰 탬워스와의 에프에이 삼 라운드 출전도 알기 어렵게 됐는데요.
통상 에프에이컵에서 하부 리그팀을 만나면 유망주들을 적극 시험하며 주전들의 체력을 비축하지만 당장 구일 리버풀과의 리그컵 사 강 일 차전도 버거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테머스전 계획을 내놓으라고 하기에는 경질의 칼날 위에서 춤을 추는 여유 없는 신분이라는 점에서 더 어지럽기만 한 상황입니다. 과연 양민혁 선수는 어느 경기에서 데뷔하게 될까요?